신대륙을 볼 수 없다. 먼 옛날 아메리카를 발견했던 콜럼버스의 말이죠. 수백 년 전 인류의 조상들이 신대륙을 찾아 떠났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우리는 미지의 세계를 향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우주를 향한 무한 도전, 그 속에 과연 우리나라의 항공 우주 기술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이곳은 고양시에 위치한 한 우주박물관. 로켓 발사부터 우주 탐사의 이야기까지 한자리에 모인 항공우주의 역사가 아이들의 호기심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달리기 속도로밖에 못 날았어요. 그러면은 풍선은 이렇게 큰데 사람 타는 데는 되게
우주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고요. 호기심이 많아서 그래서 아이들하고 이제 관찰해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고대 사람들이 하늘을 보며 별자리를 만들었던 것처럼 옛부터 우주는 참 궁금한 이야기가 가득한 곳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항공우주기술 현주소는 어디쯤일까요?
나로 처음에 실패했던 거나 나로 실패?
나로가 일단 실패한 걸로 들었는데 그 뒤로는 잘 아직 접해본 적이 없어서.
대한민국의 기술력은 나로호에서 멈췄다? 정말 그럴까요? 지난 4일 특별한 손님들이 한국을 찾았습니다. 배웅을 갔던 인하대의 김주형 교수도 뜻깊은 만남이었다는데요.
한국에서 나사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신 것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흥분도 많이 됐었고요. 많은 것들을 서로 나누고 서로 협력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 전날부터 잠을 설쳤습니다.
바로 인하대학교와 미 항공우주국 나사 랭글리 연구소가 공동 연구를 협약했다는 소식. 미래 우주기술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심포지엄을 위해 세계 저명한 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합니다.
제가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항공 우주 쪽에 관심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나사 홈페이지 같은 것도 찾아보고 얼마 전 미국 여행 갔을 때도 나사 한번 찾아가 봤었거든요. 근데 오늘 인하대에서 이렇게 교수님들 다 모셔오시고 연사분들도 오셨다 그래서 제일 먼저 신청해서 듣게 됐어요.
그런데 솔직히 나사에서 심우주 탐사 연구의 파트너로 작은 나라인 한국, 그것도 한 대학교의 기술력을 꼽았다는 게 조금은 의아하기도 한데요.
특별한 소재를 기반으로 해서 우주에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들을 저희가 보여줬고, 서로 상호 공동 방문을 통해서 인하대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우주에서 쓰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얻어서 나사와 공동 연구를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So we hope to get a better understanding of that material and see if it really has the properties that we need. But also the SIA provides for the opportunity for students to come from Inha to NASA and actually work there with our scientists, and so that they can learn about what the real needs of the mission are.
새로운 우주 탐사의 방향과 나아갈 100년의 기술에 대해 앞장서서 연구하게 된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한국에 있는 모든 기관 또는 그 연구소, 그다음 다른 대학들하고 같이 협동을 해가지고 한국의 항공우주 산업을 선도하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항공우주기술하면 우리별 1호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우주를 나르는 젊은 과학도의 꿈. 지난 19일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3단계 로켓 2기를 발사 성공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사실 그보다 앞서 이미 60년대 로켓 발사에 성공하며 국내 항공우주기술의 선구자 역할을 해왔던 곳이 바로 인하대학교였다고 합니다. 지금도 학생들은 이에 대한 자부심으로 우주를 향한 꿈을 키워나가고 있다는데요.
빨리 공부를 해가지고 대학원을 졸업해서 그런 현장에서 직접 주변 연구원들과 같이 연구하는 게 제 꿈입니다.
그리고 올해 그 꿈을 이뤄낸 학생도 있다고 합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스페이스에 넣어가지고 실험한 다음에 그걸 우주 공간에 써야 되니까 그런 다음에
인하대학교 기계공학과의 이영준 학생인데요.
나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우주개발 프로젝트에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제가 연구하고 있었던 분야가 그 기술 중에 하나와 조금 이제 매칭이 되면서 제가 학교에서 몇몇 대표로 같이 나사에 방문하여 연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구조에다 올린 다음에 스페이스에서 테스트하고 그런 것들이 다 되면 이런
인하대학교 교수진이 지난 15년간 탐사선에 들어가는 박막을 연구한 끝에 머리카락 10분의 1도 안 되는 얇은 박막을 만드는 데 성공했고 그 기술력이 나사와의 협력을 이루는 데 큰 배경이 됐다네요.
우주에서 쓸 수 있는 물질로서 충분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인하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 우주 환경에서 적용하는 실험을 먼저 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해외 우수 연구기관에서도 공동연구소 설립을 지원하고 나섰습니다. 항공우주의 발전을 위해 다시 달리기 시작한 대한민국, 그 힘찬 날개짓을 함께 응원하고 싶지 않으신가요?